늘 똑같은 일로 싸우다 지친 우리 끝날 때 됐나봐. 너답지 않던 모습 더는 지켜 보기 힘들었어. 다시 주워 담기 힘든 말들 쏟아내고 집에 돌아왔어. 그날에 나는 맘이 편했을까. 다시 안 보겠단 각오로 네가 못한 숙제 한 거잖아. 나는 사랑이 필요해. 이만큼 아프면 충분해. 네가 피운 담배만큼 난 울었어, 울었어. 날 두고 떠나지 마. 날 두고 가지 마. 날 두고 가지 마. 날 두고 가지 마.